님, 무릎과 물사임 여교수. 자, 뒤돌. 좀 긴가? 안 기네. 어. 비껴치기 갑니까? 아니면 얇게 뒤로 갑니까? 얇게 뒤로 가는 것 같은데, 얇게. 아, 아니네. 비껴치기네. 죄송합니다. 여기서 키스가 안 나고. 나이스. 자, <laughs> 형님들이시네. 아, 오케이. 좋다. 뒤돌. 뒤돌 짧게. 자, 원, 투, 쓰리. 아, 좋다. 그 오늘 허공했던 거 자, 정확히 지금 판단이 좋다는 거지. 아, Million Dollar Baby. 각추. 야, 지금 비껴치기도 장난 아니었죠. 오 년, 십 년, 이십 년 전. 언제, 어느 정도죠? <clears throat> 아, 십 년 정도 된 거? 어. Million Dollar Baby. 어, 다들 많이 보셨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좋다. 럭키 시리즈. <coughs> 음, 레인보우님. <clears throat> 자, 앞돌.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Good shot이다. High run 너무 좋다, 지금. 자, 이거 지금 하이 런 나옵니다. 원, 투, 탁탁. 와, 너무 좋다. 조금. 그래도 저 정도면 옆돌 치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옆돌 치는 게 괜찮죠? 키스는 빠질 수 있어요. 빠졌고, 뒤로 들어가죠. <clears throat> 이렇게 얇게 치는 공들은 당점의 높이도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뭐 반팁, 느낌팁만 줬다, 혹은 뭐 반팁만 줬다, 혹은 원팁만 줬다 했을 때 같은 원팁이어도 중이냐, 어, 일적구 맞고 원쿠션으로 들어가는 찰나의 각도도 조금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같이 창호가 이렇게 득점. 자, 비껴치기. 두께는 빨간 공이 이렇게 될 때쯤에 내 공이 먼저 나오게, 그죠? 그래서 빨간 공이 좀 더 얇은 맛을 쳐서 여기 장쿠션을 돌려내서 이쪽으로 포지션 잘했네. 요거는 하-, 짧게 가야죠. 그죠? 짧게 가야죠. 요거는 노란 공이 팡팡 이렇게 내려갔을 때 내 공이 여기로 지나가면 되죠. 내려갔을 때 내 공이 지나가야죠. 그렇죠. Good shot. 뭐 엄청 큰 건 아닌데, 어, 적당히 들리는 것 같아서 마이크를 따로 안 건드렸는데, 어? 이게 마이크 자체를 너무 키워놓으면은, 네, 또 이렇게 뭐 핸드폰만, 자, 요 정도로 조절하겠습니다. 자, 이거 아, 좋다. 좀 탄력이 실려야죠. 이거는 원에서 투 할 때 쑥 밀려갈 수 있게 좋습니다. 잘 쳤죠 지금. 자, 옆돌 지금도 깔끔하네요. 예. 그죠? 플러스 형식으로 짧게 치겠다는 얘기예요. 그죠? 짧게. 아, 너무 잘 쳤다 이거. 자, 뒤돌 지금도 왔습니다. 두께는 너무 얇지 않게. 그죠? 빨간색이 요 정도로는 제껴질 수 있게 해놓고 내공은 길어지게끔 충분히 컨트롤하면은 딱 괜찮은 공이었고, 빗겨치기가 괜찮아 보입니다. 자, 시원하게 빗겨치기 대회전으로 갔어요. 키스 빠졌고 이것도 득점이 괜찮은 것 같아. 설마. 자, 그죠? 설마 이 공으로 빠지겠어. 깜짝 놀랐죠? 아, 옆돌리기 짧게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인데 요거, 요거 쉽지 않은데 보겠습니다. 쉽지 않은 선택이지만 정확한 득점. 내공이 원, 투, 쓰리, 포 갈 때 또 다시 나오면서 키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배치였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노란 공은 빨간색 이렇게 앞쪽으로 갔다가 뒤로 가도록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요렇게. 이러고 난 쓰리로 바로 그냥 들어가야 돼. Good shot. 요거는 두께를 지금 많이 쓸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뒤로 넘어가도 다시 맞아요. 그죠? 이건 뒤로 넘어가서 뭐 나가는 그런 공의 그런 되돌이었습니다. 자, 장타로 다득점으로 쫓아가고 있습니다. 요거 성공하면은 빨간색은 여, 빨간 공은 여기 와 있겠죠? 득점하면은, 아, 여기 오는 게 아니라 일로 돌려내네요. 어쨌든 여기 뒤돌로 갑니다. 뒤돌로. 회전력. 아, 옆돌리기 대회전이 가장 편한 길이긴 해. 근데 키스를 이제 정확히 뺄 수가 있냐, 대회전이기 때문에. 여기서 키스가 빠졌다. 잘 쳤다. 이건 우선 키스는 잘 뺐는데 힘이, 힘이 딱 되나? 힘, 영미, 힘 to the 힘. 아, 나이스. 자, 앞돌리기 짧게 갑니까? 이거 앞돌리기 짧게, 짧게인데 포로 갈지 쓰리로 갈지 결정해줘야 되는데 쓰리로 갔어요. 이러면 빨간색이 흰공을 칠 수가 있어. 안 쳤어, 안 쳤어. 그리고 잘 쳤어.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사이로 빼버리네. 완전 누구. 어떤 몽개그를 원하시는지 회장님.
몸개그 이런 건 잘 안 해봐서 쫓아가고 있어요. 재성이 형님 멈추, 멈춰있고. 자, 뒤돌 오 쿠션. 요것도 좋죠. 자, 이건 비껴치기로 요 사이로 쏙, 요렇게 쏙. 나이스. 흰공. 그러니까 지금 좋아, 집중하고 있어. 흰공 비껴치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나이스. 어이구, 잘 쳤다. 옆돌인데 요거는 짧게 가야죠. 짧게. 아, 길게 가려고 했구나. 길게 가려고 했어. 길게 가려고 했는데, 아, 애매하게 맞았어. 공이 애매하게 맞았는데, 요런 공이, 내 공이 나중에 나올 수도 있고 먼저 나올 수도 있는데, 나중에 나오려다가 키스 날 수도 있어요. 보겠습니다. 자, 나중에 나오려다가 여기서, 아, 먼저 나왔네. 오케이. 먼저 나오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감사한데 저 그러면 욕먹습니다. 네. 감사하지만 저 욕먹어요. 자, 비껴치기 회전. 야, 거의 동점이 됐죠. 거의 동점. 자, 이것도, 이것도 창호 실력에 깨트릴 수가 없다. 또 있는데 요거는 안 치고, 야, 당점 내렸어. 두껍게. 여기서 키스 빠, 빠지고, 여기서 키스. 야, 우선 실수는 없었고, 흰 공도 일부러 잘 배치를 시켰죠. 요거는 짧게 갑니다. 지금도 좋다. 음. 그리고 빨간 공도 어느 정도. 자, 요거는 포쿠션 가야죠. 그죠? 포쿠션 요렇게. 근데 오히려 또 길어? 아, 길 뻔했죠. 네. 아니면 비껴치기로 갈 수가 있습니다. 비껴치기. 옆돌 대회전? 아, 옆돌 대회전으로 갔다. 빨간색이 흰 공을 쳐, 쳐내나? 쳤지만 득점, 득점, 득점. 지금 뒤돌도 포쿠션이 있고 아니면 쓰리 쿠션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쓰리 쿠션을 치나? 아, 포쿠션을 치지. 그치. 포쿠션이 좋아 보였어. 부드럽게 나가줘야 돼요. 야, 오히려 짧다고 이거? 그죠? 짧진 않지. 자, 자, 앞돌리기 짧게 가요. 나이스다. 일부러.
아, 요것도 당점 너무 내린 것 같은데? 어, 아니네. 얇게 잘 쳤네요. 자, 빗겨치기 길게. 나이스. 아, 네, 서련님 나중에 뵙겠습니다. 서련누님. 자, 이것도, 이거는, 그지, 빨간색을 여기 가, 가놓고 내가 딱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요로? 요 정도 두께? 괜찮을 것 같은데. 요쯤 올 수 있는 두께 해놓고. 그죠? 센터 쪽으로 내렸네요. 일적구를. 요렇게. 샷. 확률적으로 쓰리로 치든지 아니면 정확히 포쿠션을 설정을 해주던지. 자, 쓰리로 갑니다. 그쵸, 확률적으로 갔어요. 포지션, 다음 포지션을 크게 생각한다기보다는 또 리버스가 있어요. 요렇게 이게 있고 뒤돌리기 대회전이 있는데, 뒤돌리기 대회전은 노란 공이 이렇게 빠져줘야 돼. 노란 공이 이렇게 빠져줘야 돼요. 그쵸, 빠지고 내 공이 짧게 득점이 됩니다. 그죠? 자, 비껴치기 짧게 애매하다고 판단했다. 아, 앞돌리기로 갑니다. 이렇게 앞돌리기 짧게로 가는데, 아, 잘 쳤다. 포쿠션이 괜찮아 보이죠? 그렇죠. 야, 그냥 상단으로 시원하게 갔네. 앞돌리기 길게 갔네요. 네. 와, 잘 쳤다. 이거 방금 길게 치, 치는 게 장점이 있었죠. 자, 키스고. 이거 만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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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리버스 엔드로 칩니다. 옆돌리기 대회전 짧게. 이거 득점되면 포지션까지 됩니다. 그죠? 노란 공이 이쪽에 포지션 되기 때문에 이거 조금 길게 들어갈 수도 있어. 보겠습니다. 리버스 엔드 좋다. 옆돌리기로 봅니다. 어, 옆돌리기를 보고 있습니다. 자, 곰타령님 감사합니다. 오렌지, 오렌지 바나나.